어느 날 성군 다윗이 세공인에게 반지를 제작하게 했습니다. 다만 반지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한 가지 조건을 달았습니다. 반지에는 큰 승리를 거두어 기쁨을 억제하지 못할 때 그것을 차분하게 다스릴 수 있는 글귀를 새겨야 했습니다. 또한 큰 절망에 빠졌을 때 용기를 줄 수 있는 내용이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주문을 받은 세공인은 오랜 시간 동안 고민을 했지만 좋은 글귀를 찾지 못해 고민 끝에 지혜로운 솔로몬 왕자를 찾아가서 부탁을 했습니다. 솔로몬 왕자가 말해준 글귀는 바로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였습니다. 한국이 낳은 세계적인 피겨 선수 김연아의 좌우명이기도 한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시는 십구 세기 미국이 낳은 시인 랜터 윌슨 스미스의 시입니다. 코로나로 우리의 소중한 일상이 사라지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마스크 인생으로 답답하고 힘든 일들이 많은 이때 차분하게 음미해보게 하는 시라는 생각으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랜터 윌슨 스미스. 큰 슬픔이 거센 강물처럼 내 삶에 밀려와 마음의 평화를 산산조각내고 가장 소중한 것들을 내 눈에서 영원히 앗아갈 때면 내 가슴에 대고 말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끝없는 힘든 일들이 내 감사의 노래를 멈추게 하고 기도하기에도 너무 지칠 때면 이 진실의 말로 하여금 내 마음에서 슬픔을 사라지게 하고 힘겨운 하루의 무거운 짐을 벗어나게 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행운이 너에게 미소 짓고 하루하루가 환희와 기쁨으로 가득 차 근심 걱정 없는 날들이 스쳐갈 때면 세속의 기쁨에 젖어 안식하지 않도록 이 말을 깊이 생각하고 가슴에 품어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너의 진실한 노력이 명예와 영광, 그리고 지상의 모든 귀한 것들을 네게 가져와 웃음을 선사할 때면 인생에서 가장 오래 지속된 일도 가장 웅대한 일도 지상에서 잠깐 스쳐가는 한순간에 불과함을 기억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안코라임파로 최광렬이었습니다.